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 카맨이 오늘은 이로치 알로라 포켓몬을 진화시켜볼까 하는데요. 총 두 마리를 진화시켜볼 거예요. 요 계정에서는 이로치 알로라 꼬마돌을 이로치 알로라 딱구리까지 진화시켜보고, 요 계정 말고 이제 다른 계정에는 이로치 알로라 어, 질퍽이를 획득해놨거든요. 그 친구는 이로치 알로라 질뻑이로 한번 진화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제 어, 알로라 꼬마돌은요, 회색의 몸을 하고 있고 머리카락이 요렇게 어, 한 여덟 가닥 나 있어요. 그리고 몸 색깔은 회색인데 어, 이로치 알로라 꼬마돌 같은 경우에 요거 치토스야, 치토스. 어, 카맨이 좋아하는 과자 그 치토스 색깔이 약간 들어간, 황금색은 아닌데 주황색깔, 굉장히 멋진 주황색깔의 이로치 알로라 꼬마돌입니다. 뭐 개체값은 전체적으로 보통이에요. 공격이 대단하다고 하고. 자, 그러면 요 친구 바로 어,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이로치 알로라 데구리로 바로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구리가 되면 색깔이 조금 빠지면서 어, 약간 똥색이 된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색일지 바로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치 알로라 꼬마돌 진화되고요. Let's get it! 오! 어, 진짜 동글동글한 게 요 똥 같은데? 약간 똥색 같은데요? 어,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요것이 바로 이로치 알로라 데구리입니다. 오, 굉장히 멋있다. 이 틈틈이 박힌 요 돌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그리고 눈썹도 매력적이고, 여기 팔에 이제 팔에 이제 털이 달려있네. 어, 그거 이름 뭐지? 어, 그 비싼 초콜릿 약간 그런 느낌이 어, 들어갑니다. 일반이랑 한번 비교해볼게요. 요거는 일반 데구리, 요거는 이로치 데구리. 오, 이로치 데구리 색깔도 굉장하네. 그리고 요것이 그냥 알로라 데구리입니다. 회색 몸을 하고 있고요. 이 친구도 굉장히 매력적이지만 카맨이 오늘 만들어버린 요거 이로치 알로라 데구리입니다. 어, 이 친구 같은 경우에 바위 전기이고요. 그리고 볼트 체인지와 락 블래스트를 가지고 있네요. 음, 씨피는 구백오십칠입니다. 자, 그러면 카맨이 대망의 이로치 알로라 딱구리 바로 한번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색이 나올지. 여기 색깔에서 조금 더 별로인 색으로 변한다고 하는데요. 자, 그래도 알로라 딱구리 자체가 굉장히 멋있어가지고 카맨이 좋아하는 포켓몬인데 특히 전기 기술을 가지고 있죠. 오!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약간 요것도 똥색을 가지고 있는 이로치 알로라 딱구리. 씨피는 천오백구까지밖에 안 올라갔네요. 여기 이제 그 돌에서 이제 돌이 나가는 포켓몬이고요. 어, 기존에 이제 딱구리의 몸 색깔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수염이 검은색, 하지만 이로치 딱구리 같은 경우에 짙은 주황색이 들어갔고, 그리고 얼굴이랑 몸 색깔도 약간의 변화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뒤에 있는 요 큰 돌이 굉장히 색이 바뀌어가지고 어, 멋있네요. 카맨이 가지고 있는 알로라 딱구리, 요것도 이제 거의 뭐 풀강하면 이천팔구백 정도 되는데 아, 요 친구는 이제 천오백구까지밖에 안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 카맨 이번에는 이로치 알로라 질퍽이를 한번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친구는 카맨이 칠 킬로미터 알을 통해서 얻은 친구고요. 방금 오늘 얻었어요. 따끈따끈한 이로치 알로라 질퍽인데, 자, 요것이 바로 일반 질퍽이고요. 그리고 요것이 바로 원래 알로라 질퍽입니다. 알로라 질퍽이는 이제 원래 일반이 더 이로치 같고 이로치가 그냥 일반 같은 그런 포켓몬이에요. 이렇게 순서대로 가신다고 보면 돼요. 어, 일반 질퍽이, 이로치 질퍽이, 알로라 질퍽이, 어, 선 들어가고 노란 색깔 선이 들어가고, 그리고 요거 이제 몸 색깔이 보라색으로 변하는 이로치 알로라 질퍽입니다. 이로치 알로라 질뻐기로 한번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색깔을 가지고 있을지 아마 무지개 떡으로 이제 변신할 것 같은데요. 오케이, 진화되는 순간이고 Let's get it, let's get it. 오, 뭐야? 오, 무지개색이 아니라 요거는 이제 보라색이 많이 들어간 무지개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와, 여러분들 차이가 좀 느껴지시나요? 이것이 그냥 일반 알로라 질뻑인데요. 어, 기존의 초록색이 이제 많이 들어간 알로라 질뻑이고요. 그리고 요것이 바로 이로치 알로라 질뻑인데요. 원래 있던 초록 색깔이 아니라 보라 색깔이 좀 많이 들어가가지고 계속 이제 색깔이 변하는데 굉장히 어, 매력적인 포켓몬인 것 같아요. 자, 카맨이 이로치 질뻑이까지 한번 진화시켜봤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독이랑 악 포켓몬이고, 어, 기술을 보면 독지르기와 Acid Bomb을 가지고 있네요. Acid Bomb, 요것도 아마 새로 추가된 기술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일반 기술에는 물기도 가지고 있네요, 친구가. 자, 그러면 카맨이 진화시킨 이로치 알로라 딱구리, 그리고 테오키스, 그리고 이로치 알로라 고지를 피브이피 배틀로 한번 사용해볼까 합니다. 어, 이로치 알로라 고지 같은 경우에 얼음 기술로 준비했고요. 그리고 딱구리는 그냥 돌떨구기와 와일드볼트를 쓰고요. 그리고 테오키스 같은 경우에 스피드 폼이니까 요거는 일, 어, 충전 기술을 스피드 스타로 바꿔서 어, 요 기술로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이로치 알로라 포켓몬들 출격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는 카멘과 이제 울트라 친구 브랜드고요. 바로 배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이 바로 이로치 알로라 딱구리다. 아, 디아루가가 등장했는데, 자, 돌떨구기 있는데 일단은 그냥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퍼리그인데 씨피가 천오백밖에 안 돼서 카멘이 좀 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아, 이거 안 되는데 이러되면. 자, 일단은 이로치 알로라 딱구리에 어, 이거 와일드볼트는 한번 써봐야겠다. 아, 좀 봐주면서 하지. 지금 씨피 차이가 원래 이거 슈퍼리그용인데 이로치 알로라 고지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뒤에서 보니까 훨씬 더 멋있어요. 자, 실드 한번 쫙 쳐주고요.
어, 일단은 얼음이니까 드래곤을 잘 잡아낼 것 같아요. 이로치 알로라 고지 다 파란색으로 돼서 이제 굉장히 멋있는데 뒤로 보니까 그냥 일반이랑 똑같아요. 어, 이게 진화시킨 보람이 없어요. 자, 앞에 이제 공격할 때 약간 파란색인데 어, 저기서 이제 상대방이 보면 굉장히 멋있어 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이제 처음 보지 이로치 알로라 시리즈다. 오케이. 자, 마기라스가 등장했습니다. 아, 마기 너무 세. 좀 살살 해주지. 어? 디아루가 마기가 무슨 말입니까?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쓰레기 포켓몬. 자, 스피드 폼 한번 써야 되는데, 아, 스피드 스타 한번 써야 되는데, <laughs> 뭐야, 좀 봐주면서 하는 건가 이제? 어, 드디어 이제 라이코가 등장했습니다. 테오키스에, 아, 스피드 스타 좀 쓰게 해줘야지. 아, 하이퍼리그 좀 빡시다.